무한한 인연들이 있겠지만 내가 끝까지 지고 있다고 해서 그 인연이 들어오는 것은 아닙니다. 편안하게 내려주고 보내주는 것도 내가 할 수 있는 멋있는 일 중에 하나겠죠. 미련을 갖지 말라라는 뜻입니다. 사람에게 미련을 갖지 않는 것이 누구보다도 필요한 해가 서른여섯 살 경오생 분들이네요. 어, 이렇게 가슴이 아픈지 몰라. 네, 안녕하세요. 스물네 살 임오생 분들은요, 답답하고 가족도 친구도 형제도 시끄러울 해입니다. 이러면 내 마음이 무너지기도 하지요. 하지만 이럴수록 더 담담하게, 이럴수록 더 현명하게 지나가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, 지금 만나는 사람, 지금 함께하는 사람이 나에게 평생의 반려자이기보다는 편안하게 알아갈 사이임을 조금은 기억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스물네 살 임오생분들은요, 이렇게 집안에 우환이 들고 시끄럽고 상문이 들고 누군가가 아프시고 돌아가시는 운이 들어오고 있다면 나 스스로 조금 그런 기운을 떨치기 위해서 집 밖에 나가서, 뭐 밖에 나가서 막 놀으라는 게 아니라 좀 좋은 공기를 마시며 좋은 꽃을 보고 좋은 나무를 만나며 한 번은 좀 나를 힐링을 해주는 시간이 조금 필요하겠네요. 자, 서른여섯 살 경오생 분들은요, 좋은 것을 가지고 있다고 느꼈지만 그것은 낡고 조금은 시간, 유통기한이 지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것을 바로 인연에 약간 비유한 건데요. 내가 지금까지 이 사람이 너무 소중해, 나의 친구가 너무 소중해 라고 알고 있었다, 느끼고 있었다, 가지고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이 전부가 아니고 나에게 낡은 인연, 조금은 경계해야 되는 인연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끝까지 붙잡고 계신가요? 미련한 사랑, 미련한 인연, 놓아줘야 될 인연을 끝까지 잡고 있으시다면 그보다 괴로운 일은 없습니다. 제가 감히 서른여섯 살 경오생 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자면, 수많은 인연은 가족, 부모, 형제, 친구, 무한한 인연들이 있겠지만 내가 끝까지 지고 있다고 해서 그 인연이 들어오는 것은 아닙니다. 편안하게 내려주고 보내주는 것도 내가 할 수 있는 멋있는 일 중에 하나겠죠. 미련을 갖지 말라라는 뜻입니다. 사람에게 미련을 갖지 않는 것이 누구보다도 필요한 해가 서른여섯 살 경오생 분들이네요. 어, 이렇게 가슴이 아픈지 몰라. 자, 마흔여덟 살 무오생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요, 이분들이 삼 년 전부터 완전히 조금 괴로운 일들이 많았어요. 사람과 찢어지고 문서가 찢어지며 내가 가지는 금전이 바닥을 솟구 바닥을 막 찍어서 아, 살고 싶지 않을 만큼 괴로운 시간들이 꽤 있으셨을 겁니다. 근데 어쩜 이렇게 잘 버티고 계신가요? 마흔여덟 살 무오생 분들은요, 급하시면 안 됩니다. 무엇이든 천천히 돌아보고 상의하고 함께 걸어가야 되는 사람이어야 당신이 성공의 기틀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. 마음을 다스리고 힘든 것이 지나갈 것이니 이 발버둥이 보람되었다라고 느끼는 한 해가 올해 하반기가 되겠습니다.
육십 살 병오생분들은요, 체력은 국력입니다. <laughs> 건강수를 잘 챙기셔야 되는데요. 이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고집이 좀 세요. 나에게 상처를 줬던 사람들, 내가 마음에 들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연락도 눈길도 마음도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는 편인데, 뭐든지 연락을 하거나 소통을 하거나 이런 것도 중요하고요. 또 하나는 저 멀리서 나를 찾는 사람, 내가 그리운 사람들이 찾아와 복을 줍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사람들의 관리를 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어, 말띠는 올해 사고수를 좀 조심하시고 다치는 것, 그리고 건강검진을 하고 있지 않으시다 하면은 꼭 한번 병원에 가셔서 내 몸을 한번 살펴주시는 것도 필요합니다. 올해 관재 많이 끼어 있습니다. 특히 마흔여덟 살 무오생분들은 관재가 조금 더 많이 끼는 해니 그것을 좀 경계하시면 좋겠네요. 네, 감사합니다.